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3월 10일에 있은 수요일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빠르게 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연구소 업데이트 때 예고한 대로 오늘 하드코어 서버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연구소 업데이트 영상이나 아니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드코어 서버는 하루 2시간 동안 대사막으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몬스터 혹은 다른 모험가들과 생존 서바이벌을 벌이는, 한마디로 검은 사막의 배틀그라운드라고 이해하시면 편한데요. 서버에 입장한 뒤부턴 몬스터, 다른 유저, 전용 의뢰를 통해 생존 점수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렇게 얻은 점수를 신비로운 빛이라 불리우는 안전장소 혹은 랜덤한 시간에 등장하는 공원의 빛을 통해 보상증표로 교환받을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그리고 몬스터 혹은 다른 모험가를 처치하여 얻은 생존 점수는 캐릭터가 사망하게 될 경우 보유량의 30%를 떨구게 되지만, 전용 의뢰를 통해 얻은 점수는 사망 페널티가 따로 없어 PVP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이쪽의 진행을 권장드리고 싶다 하네요. 이 같은 방식으로 얻은 점수를 하드코어 증표로 교환하면 통합재화 메뉴를 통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상으론 최대 258캐스부터 주무기, 각성무기, 보조무기 교환권 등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여기다 하드코어 한정 보상 같은 거 뭐 탈 것이라든가 의상 같은 것도 좀 넣어주고 했으면은 좀 더 의욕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아니 솔직히 스택은 요즘 포식으로 해결이 가능하고 무교권도 전이가 풀린 마당에 이게 과연 구미가 당기는 보상인가 싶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말이 길었죠잉. 하드코어 서버는 시즌제로 운영될 것이라며 각 시즌에 따라 정해진 클래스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야지만 입장이 가능할 것이라 하는데요. 이번 프리시즌엔 warrior, sorcerer, ranger, giant 클래스만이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 하며 이들 모두 전승 혹은 각성의 선택이 가능하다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프리시즌 진행 기간은 3월 12일부터 4월 9일까지 진행될 것이라 하네요. 자, 오늘 업데이트를 시작으로 앞으로 몇 주간 밸런스 조정 패치가 진행될 것이라 합니다. 이번 밸패 방향에 대해 개발진분들은 클래스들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하였다 하는데요. 그만큼 과감한 밸패를 진행하겠다는 소리겠죠. 하여 첫 번째는 전승 워리어에 대한 소식입니다. 먼저 지면 울림 스킬엔 근접 방어력 감소 효과가 제거될 것이라 하며 강, 지면 가르기 스킬에 달린 모든 방어력 감소 효과가 20에서 30으로 상향 조정된다 하고요. 그 밖에도 강, 황혼의 상처 스킬의 모든 공격력 증가 효과 또한 10에서 16으로 증가된다 하며 황혼 가르기의 경우 쿨 타임이 기존 16초에서 13초로 변경될 것이라 합니다. 다음으로 상향된 딜개수 쪽도 함께 살펴보자면 먼저 짤딜기 쪽에선 회전가르기, 수급지르기 등이 상향되었습니다. 회전가르기의 경우 기존 약 15,000%에서 약 17,900%로 17%대의 상승대를 보이고 있으며 수급지르기는 기존 약 16,000에서 19,400으로 대략 21%만큼의 개수가 오르게 되었죠. 다음 주력기 쪽에선 황혼의 상처, 지면강타, 부수기 등이 올랐는데 황혼의 상처는 기존 약 3만퍼에서 36,000퍼로 20%대의 딜량이 상승되었고, 지면강타, 지면부수기는 각각 17,300퍼, 2300퍼로 17%, 33%만큼의 데미지 상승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각성 소식입니다. 먼저 광기 부수기 스킬에 앞으로 타격 성공 시 방어력 감소 효과가 적용되며 기술 특화 적용도 가능해질 것이라 합니다. 대신 과거의 주력 반각기였던 갑옷 부수기는 앞으로 재사용 대기 시간 중에는 해당 효과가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 하네요. 그리고 분쇄, 광기바람 스킬도 사용 시 충돌이 적용되도록 변경되었다 합니다. 이어서 개수 쪽도 살펴보자면 이번에 이 친구는 상당히 파격적인 수준의 전체 딜 상향을 기분 좋게 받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주력기인 광기 부수기부터 살펴보자면 기존 약 25,000퍼에서 31,600퍼로 대략 26%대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 무자비는 기존 약 14,000퍼에서 20,000퍼로, 무덤, 망자가르기는 기존 약 27,700퍼에서 약 31,600퍼로 14%대의 상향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극딜기인 무모한 일격의 경우 풀 차지 기준 기존 약 21,300퍼에서 25,500퍼로 대략 20%대의 데미지 상향을 받게 되었는데, 이 밖에도 여러 스킬들의 개수가 다량으로 오르게 되어 간만에 큰 호재를 맞이하였다 볼 수 있겠네요. 이어서 각성 쿠노이치입니다. 요경탄 기술이 앞으로는 타격 성공 시 10초간 방어력 감소 효과를 제공할 것이라 합니다. 각성 쿠노이치의 반각기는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그 효율이 오르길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개수 쪽도 함께 살펴보자면 먼저 짤딜기인 월세의 경우 기존 약 6,600퍼에서 약 8,300퍼로 25%대의 딜 상승을 보이게 되었고, 마찬가지로 요경탄 또한 기존 약 15,400퍼에서 17,900퍼로 약 16%대의 데미지를 상향받게 되었죠. 그 다음 주력, 극딜기 쪽에 대한 이야기인데, 먼저 이 친구의 극딜기인 희연무 그리고 흐름기인 원무는 각각 32,900퍼, 44,600퍼로 6에서 7%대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으며, 신인 분격 또한 기존 약 15,500퍼에서 18,000퍼로 약 16%대의 개수 상향 패치를 받아내었습니다. 이 밖에도 첨륜, 공분, 난격 사활용 같은 짤딜기들도 여러모로 상향을 받게 되어 이 친구 입장에선 나름 기분 좋은 패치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다음은 각성 가디언입니다. 이 친구도 맞지 않은 현 메타와 오랫동안 이어지지 않는 펠페 소식으로 입지가 조금 위태로웠던 중인데 그래도 이번에 좋은 소식을 받아내었네요. 우선 살얼음 밟기 스킬의 이동거리가 소폭 상승되었으며 흐름 묵살, 절규하는 빛, 열상의 가시 스킬의 연계 관련 개선 패치가 함께 있었고요. 여기에 공속 증가 스킬인 영광스러운 거행 스킬은 공속 증 버프가 앞으로는 20초까지 적용받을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죠. 다음은 개수 쪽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친구도 이번에 상향 패치를 잘 받아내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주력기인 인탄하는 이빨의 경우 기존 약 25,900퍼에서 28,800퍼로, 멸신의 불길은 약 33,600퍼에서 42,000퍼로, 정화의 불꽃 스킬은 기존 약 18,500퍼에서 26,600퍼로 대략 10에서 25%대의 상향을 잘 받아내었고요. 마지막 용화기의 경우 기존 약 17,800퍼에서 26,600퍼로 무려 50%대의 데미지 상승을 받아내어 단비와 같은 상향이 아주 큰 호재로 이어졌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전승 커세어입니다. 너울 일으키기의 경우 쿨 타임이 기존 약 15초에서 7초로 변경될 것이며 물결치는 너울은 바운드 효과가 부른 몬스터에게만 적용되며 대신 슈퍼 아머를 기술 사용 중에까지 받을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다음 솟구치는 파도의 띄우기 효과가 모든 대상에게 적용되도록 변경되었고 여기에 가드 게이지 감소 효과가 기존 20%에서 10%로 하향 조정된다 하네요. 그 외에 대부분 PVP 쪽 관련 이야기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잠시 화면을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상향된 개수 쪽을 살펴보자면 먼저 짤들기인 풍파 스킬의 경우 기존 약 5000퍼에서 약 1300퍼로 개수가 오르게 되었고 범람 또한 기존 약 11,100퍼에서 16,600퍼로, 몰아치는 풍파의 경우 기존 약 18,200퍼에서 21,400퍼로, 폭풍해일, 변덕쟁이 파랑은 각각 11,900퍼, 1700퍼로 상향되면서 약 30%대의 딜상승 효과를 보게 되었죠. 그리고 주딜기인 마레카, 고래의 꿈 스킬은 기존 약 24,400퍼에서 27,600퍼로 대략 13%대의 개수 상향 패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각성 커세어입니다. 까마귀 표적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7초로 변경되며 여기에 타격 성공 시 방어력 감소 효과도 함께 추가될 것이라 하네요. 각성 커세어 또한 반깎기가 상당히 부실한 편이었는데 이번 패치가 나름 반가운 소식이지 않을까 싶네요. 개수 쪽도 살펴보자면 먼저 진입기로 쓰기 좋은 백병전 제압, 선장 출격 스킬이 각각 17,800퍼, 19,300퍼로 대략 18%대의 개수 상향을 받게 되었고 이 밖에도 태양을 가리는 소설 스킬은 기존 약 1900퍼에서 12,800퍼로, 까마귀 표적은 약 12,100퍼에서 14,000퍼로, 선장의 명령 개시 스킬은 33,600퍼에서 40,300퍼로 기분 좋은 상향을 잘 받아내었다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각성매구입니다. 황천걸음, 여우다름 스킬이 각각 연계 관련 패치를 받았으며 나빌레라는 기술의 도약전 동작이 추가되었으나 강신 상태일 땐 기존과 동일한 속도로 발동될 것이라 합니다. 그 밖에 폭렬의 춤사위, 마파람 사위의 PVP 피해 감소율이 각각 65%, 55%로 하향 조정되었다 하네요. 이어서 스칼라에 대한 소식입니다. 먼저 걷어치기, 올려찍기에 달린 공격, 공속증 효과의 지속시간이 기존 10초에서 15초로 변경될 것이라 하고요. 이 친구 역시 중력장과 같은 짤들기부터 주력기까지 거의 전체 개수 상향급의 패치를 아주 잘 받아내었습니다. 빠르게 살펴보자면 먼저 진중력장의 경우 기존 약 21,100퍼에서 22,900퍼로 14%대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으며 한계 돌파 스킬은 기존 약 30,000퍼에서 34,200퍼로 올라 마찬가지로 14% 상승. 그리고 풍차 돌리기 스킬은 기존 약 33,500퍼에서 36,700퍼로, 전율의 두드림은 기존 약 33,700퍼에서 약 36,700퍼로 둘 모두 10%의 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트리거 스킬인 황금류 스킬 또한 대략 10에서 15%대의 딜 상향을 받게 되어 이 친구 역시 이번에 기분 좋은 발표를 잘 받아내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각성도사입니다. 이번 벨페 피해자죠. 먼저 슈퍼아머 중 받을 수 있는 피해 감소율이 10% 감소. 여기에 이 친구 고유 기믹인 오행상생에서 체력 회복 효과가 기존 2500 회복에서 1000 회복으로 대폭 상향 조정되었죠. 때문에 생존성이 크게 내려갔다 볼 수 있는데 현재 인기 중에 있는 금돼지굴부터 앞으로 출시가 예고된 아트락시온 사냥터까지 모두 높은 방율과 유지력을 요구하는 곳이라 스펙이 높은 분들 입장에선 꽤나 뼈아픈 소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굵직한 딜성능 외의 장점들은 아직 건재한 편이니 뉴비분들 그리고 일반적인 파밍 사냥터에서만 노는 분들 입장에선 그렇게 큰 불편함은 아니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은 데드아이에 대한 소식인데 이 친구도 PVP 관련 이야기뿐이니 빠르게 읽고 넘어가는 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먼저 기동사격, 총잡이 나가신다 스킬의 넉백, 넉다운 효과가 몬스터에게만 적용되도록 변경되며 난장판 스킬은 기존 경직 효과가 기절로 변경되고 플레이어에게도 적용될 것이라 합니다. 그 다음 가득한 고통 스킬의 1타, 2타 쪽에 기절 효과가 추가되며 해당 효과는 모두에게 적용될 것이라 하네요. 그리고 후방 기동 포격 스킬은 착지 후 즉시 지구력이 회복되도록 변경되었으며 기동사격, 미끄러지기, 총잡이 나가신다, 가득한 고통 스킬과 연계가 가능하도록 개선되었다 합니다. 마지막 놈놈놈 스킬은 릴데블 타격 시 발생하던 치명타 확률 감소 효과가 이번 패치로 삭제되었다 하네요. 희미한 어둠 포식 아이템의 강화 성공 확률 증가 수치가 상승되었다 합니다. 보고 계신 표와 같이 확률이 상승되었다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패치로 모든 어둠 포식의 기원 시리즈의 강화 확률 증가 수치별 상승량에 대한 정보가 표기되었다 하는데, 야, 가시성이 참... 그래도 이런 중요 정보를 앞으로는 아이템 tooltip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게 되었으니 이 또한 반가운 소식이라 볼 수 있겠네요. 지난번에 추가된 행운의 금돼지굴에 대한 버그 픽스가 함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행운의 금돼지굴에서 등장하는 몬스터들에게로 아그리스의 열기, 디버프 효과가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 하네요. 3월 12일부터 4월 9일까지 칼페온, 오드락시아, 그라나 각 학급별로 대항전 이벤트가 진행된다 합니다. 진행 방법을 빠르게 소개드리자면 먼저 벨리아 마을의 그믐달 관리 제티나에게 찾아가 입학을 축하합니다 의뢰를 받아주세요. 그럼 완료 보상으로 미개봉 입학증명서, 그믐달 행운주문서 상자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행운주문서 상자는 그냥 파밍할 때 쓰는 아이템이고 중요한 것은 바로 요 입학증명서입니다. 이것을 개봉하면 이렇게 입학증명서 아이템을 받게 되는데 이걸 다시 제티나랑 대화하여 학급 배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뢰를 받은 뒤 대화에서 증명서를 건네주면 칼페온, 오드락시아, 그라나 중 내가 배정된 학급의 칭호와 함께 전용 의자 아이템을 받을 수 있죠. 그런 다음 도전 과제창을 열고 지급된 그믐달 모험 실습 신청권을 받아준 뒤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핫 핑크색의 버튼을 눌러 거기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진행을 완료하면 봄학기 실습 수료 인장을 10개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운만 좋다면 보고 계신 것처럼 실습을 진행하지 않고 바로 수료 인장을 획득할 수도 있죠.
만약에 아무런 세팅이 안 돼 있는 뉴비분들이라면 저는 사냥 쪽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획득한 수료인장은 통합체화 UI에서 사용이 가능한데, 자, 여기서 뉴비분들이라면 금은달 실습 지원 상자, 장인의 기억, 금은달 최상급 상자, 발크스의 외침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며 여기에 고비뿔이랑 까마귀 주화 꾸러미도 함께 챙겨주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모범생 안경은 취향에 따라 가져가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전부 상시에서 아이템 획득 증가 주문서를 챙겨가시면 아주 좋을 듯 하네요. 해서 이 같은 방식으로 각 학급별로 수료 인장 획득 수량을 갖고 학급 대항전을 하게 되는 것인데, 총량 집계는 1시간 단위로 이루어진다 하며 특강이 종료되면 학급 순위별로 보시는 것처럼 최대 500개의 크론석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하네요. 또한 이 밖에도 전 학급 공통으로 100 발크스의 조언, 엘리의 신비한 묘약, 아그리스의 황금 축복이 추가로 지급된다 하며 대항전에 우승한 학급의 학생들에겐 자신들의 학급의 문양이 새겨진 귀걸이가 추가로 증정될 것이라 합니다. 자, 내용이 좀 복잡하시죠? 금방 요약해 드릴게요. 제티나에게서 관련 퀘를 받아준 뒤 도전과제를 통해 금은달 실습서를 받아 실습 UI에서 미션을 진행. 미션 완료 보상은 통합재화 UI에서 갖고픈 아이템을 구매해주고 이벤트가 끝나면 크론석과 100 발크스 등이 자동으로 지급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토일 중엔 도전과제를 통해 조금 더 특별한 보상을 선택 획득할 수 있는데, 여기서 평소처럼 금은달 모험 실습 신청권을 받아 실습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게임 동아리 실습서를 받아 듀얼로 조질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3월 12일부터 3월 26일까지 흑정령 챌린지 거점전 참여 이벤트가 진행된다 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길드원, 연맹원과 함께 거점전에 참여하여 최소 조건을 달성할 경우 흑정령의 선물함을 통해 최대 8억 은화와 함께 크론석 500개를 획득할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여기서 최소 조건은 처치, 사망 횟수 총합이 100 이상이며 임시성체를 1회 이상 점령할 경우라 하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